지금 어미 북극곰의 생명은 위협받고 있습니다. 석유회사들은 북극의 자연에 무관심한 채 이윤만을 쫓아 이곳에 와 있습니다. 거대한 굴착기, 불안정한 송유관에서 원유는 언제라도 유출될 수 있고 단 한 번의 유출로도 죄 없는 동물들은 죽음을 맞이합니다. 거대한 환경 파괴 기업들은 당신이 북극에 무관심하기를 바랄 것입니다. 더 늦기 전에 전화주세요. 서두르지 않으면 북극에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지금 1644-0961로 전화주셔서 월 2만 원의 정기 후원에 동참해주세요. 감사 선물로 북극곰 패치를 보내드립니다. 지금 북극엔 당신의 관심이 필요합니다. 북극곰이 집을 잃지 않도록 전화해주세요.